반갑습니다. 아웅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어 제가 바람의나라 추억의 인물 랭커 네임드의 근황을 어, 알아보는 시간을 제가 가져볼 텐데요. 어, 사실 뭐 근황을 뭐 엄청 디테일하게 알아보기보다는 어, 이제 뭐 호페라든지 아니면은 뭐 이제 커뮤니티 사이트를 통해서 뭐 예전에 뭐 활동한 기록이 이제 있다든지 이제 그런 거를 통해서 이제 제가 옛날 <laughs> 랭커 이제 네임드를 한번 근황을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인물입니다. 지혜라는 인물이 있는데, 어, 지혜는 아마 바람 극 초창기에 하신 분들은 아시겠지만은 이제 최초의 레벨 구십구 지존을 달성한 캐릭터였죠. 지혜의 근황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캐릭터 자체가 없습니다. 지혜. 와, 캐릭터 자체가 일단 없네요. 음, 너무 오래돼서 캐릭터가 어, 삭제됩니다. 봅니다. 근데 아마 지혜라는 닉네임은 아마 안 만들어질 거예요. 척이 있죠. 가장 유명한 척. 음, 명예의 정점, 바람의나라 all-time legend, 최초의 현자이자 장기간 일 위를 지킨 전설, 산석굴에 살아있는 화신. 음, 척. 그렇죠. 한번 보겠습니다. 어, 척 캐릭터는 그래도 육 차까지 지켜있는 거 보니까 이게 나름 최근까지 어, 들어와 있는 것 같습니다. 이거는 아마 제가 알기로는 어, 일 대본은 일단 아닌 것 같아요. 일 대본은 아닌 것 같고, 일단 굉장히 또 네임드 분이시기 때문에 또 많은 분들이 또 호페에 또 이런 식으로 또 방문을 해주셨죠. 호떡. 이거는 뭐 말 다 안 해도 알지. 호떡은 넘사벽이죠. 호떡님은. 호떡. 아니, 호떡 레벨이 육백칠십팔인데요. 근데 사실 이 호떡은 이제 일 대 그 주인분이 아닙니다. 이 호떡분하고는 제가 또 어느 정도 좀 알고 있는데, 어떻게 닉네임을 먹었는지는 제가 잘 모르겠는데, 아무튼 일 대분은 아닌 걸로 알고 있습니다. 홍랑. 아, 홍랑. 전설의 이제 가이드북의 이제 저자죠. 홍랑. 딱 옛날 진인 그대로네요. 삼 차 진인 그대로 어, 이제 멈춰놨습니다. 바람이 꾸는 꿈, 홍랑. 이야, 지금까지도 호페에 굉장히 많은 인물들이 이제 방문을 하고 있습니다. 음, 이천십삼 년에 한번 홍랑님이 왔다 가셨네요. 보자. 옛날 바람이 그립네요. 추억 돋네. 와, 홍랑님의 이제 근황을 이제 볼 수 있었습니다. 여기 보면은 아마 홍랑님이 더 있을 거예요. 자주 들어오시는 홍랑님. 많이 있어요. 와, 이거 이천십삼 년도 때 딱 옛날 아까 호페에 있던 딱 그 룩달 그대로 하고 들어왔네요. 와, 초상권 있다고 수사 찍지 말라셨는데 몇 년생인지 안 써여지고 무려 사, 바람년 삼십오 년에 부모가 되었다. 할머니. 야, 사십일 년 봄 암흑왕을 물리치다 이런 것도 있어? 와, 걔 레전드네요. 음, 아무튼 이제 홍랑님의 근황은 이제 이게 최근이 이게 마지막이었던 것 같습니다. 음, 그렇고요. 자, 이번엔 도사분입니다. 빨끈 옛날 랭커였죠. 음, 백섭을 악용해 용무기 복사 파동을 일으킨 장본인 중에 한 명. 어, 음, 그런 일이 있었군요. 음, 빨끈님 한번 보겠습니다. 빨끈님. 빨끈님은 아마 최근까지 했을 거예요. 빨끈. 맞죠? 레벨 육백구십구인 보니까 거의 칠 차네. 음, 빨끈님이 지금도 있네요. 음, 근데 이분이 옛날 그 일 대인지 이 대인지는 모르겠지만은, 어, 빨끈님은 지금도, 어, 이제 존재하는 모습입니다. 데카메론, 정말 유명한 유저죠. 이제, 이제, 렉, 랭커인 척의 시대를 이제 종결시킨 이제 데카메론님이신데, 음, 이제 이 전설의 짤방이 이렇게 남아있죠. 어, 서로 웃음 표시를 지으면서 이제 신경전을 벌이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와중에 심지어 그 짤을 찍은 사람은 이 도사분이 이걸 찍었네요. 데카메론. 어, 데카메론. 데카메론은 없습니다. 근데 데카메론님은 이제 먼 훗날에 데카메론 김말이라는 캐릭터로 이제 복귀를 하셨다가, 음, 이제는 바람을 안 하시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마 이게 바놀에 그 데카메론님의 근황이 있는데, 데카메론, 어, 추억의 인물 데카메론을 만나다 이래가지고 이제 이천십일 년도 때 이제 그 데카메론님이 이제 데카메론 긴말 이제 이렇게 해가지고 하도 긴말로는 척 채마가 몇이다라고 뭐, 와, 이거는 좀 썰이 레전드네요. 저는 스물일곱 살에 시작했어요 하면은 데카메론님은 지금 엄청나게 한 사십 대가 넘지 않을까, 어, 그렇다고 하네요. 자, 데카메론님이고요. 자, 바람의 키스미. 야, 유명한 도적이죠. 바람의 키스미 한번 보겠습니다. 음, 바람의 키스미. 아니, 육, 육차인데요? 뭐야? 무슨 일이고? 어, 심지어, 어, 이 글자가 망토를 끼고 있는데요? 일만 절단도도 있고, 생각보다 최근까지 한 것 같습니다. 나름 바람투 들어가기 전까지 기간은 플레이를 하신 것 같네요. 와. 얼마 전 배돈 영상에서 온 소개하는 바람의 키스미 쌤이 나와서 온몸에 소름 돋았음. 어, 이천 년대 초반 랭커 가메 한번 보겠습니다. 가메 이제 가이드북 저자죠. 가메.
뭐야, 감에 육백삼십인데요? 뭐야, 어떻게 된 거야? 아, 이분 지금 유튜버 중년 게이머 김실장이시네. 아! 어, 너무 유명한데요? 아니, <laughs> 감에 라스트 검심은 너무, 너무 유명하십니다, 이 형님은. 지금, 아니, 라스트, 라스트가 아니잖아. 라스트 검심. 야, 이 형님은, 아, 근데 라스트 검심은 지금 없네요. 네, 너무, 너무 유명하죠. 자, 추억의 감회 라스트 검심 형님은 지금 중년 게이머 김실장으로 이렇게 유튜브 채널에서 활동을 하고 계십니다. 음, 게임을 이제 리뷰를 하면서 이제 게임을 잘 모르는 사람들에게도 이제 재밌게 이제 또 공감을 이제 이끌어내는 또 이제 재밌게 설명을 해주셔가지고, 음, 저도 재밌게 보고 있습니다. 암튼 우리 감회 형님의 근황은 그렇고요. 이제 표범이죠. 워낙에 유명한 사람이죠. 표범. 음, 가이드북의 저자. 이제 전설의 표범의 눈. 그렇죠. 용랑 제팔봉. 용랑 제팔봉 한번 보겠습니다. 표범. 아니, 레전드 표범이 지금도 바람의 나라 하고 있는데요? 뭐야? 레벨 칠백팔십, 사십일에, 야, 요, 이거 용랑 제십 봉까지 끼고 있는데? 근데 이분은 안타깝게도 우리가 알고 있던 그 표범님은 아닙니다. 어, 문파는 지금 뭐, 밤하늘 문파에 이제 가입하고 계신데, 어, 표범이라는 캐릭터가 이천십육 년 때인가 캐릭터 한 번 삭제가 돼서 이제 도적으로 만들어졌었는데, 그래서 그 표범 캐릭터가 이천십육 년도 때 이제 도적으로 쭉 있다가 이번에 닉네임을 팔았는지는 모르겠지만은 이제 다시, 어, 주술사로 이렇게 바뀐 모습입니다. 원래 표범은 주술사가 근본이긴 해. 바람의 나라에 닉네임 변경권이라는 게 생겼기 때문에 아마 그 일 대 표범님은 아니시고 이제 뭐 다른 분께서 이렇게 지금 표범 닉네임을 또 사용하고 계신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는 또 다른 가이드북의 저자죠. 이제 레전드 흑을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근데 이거는 아마 신버전이 나오고 난 이후에 이제 구버전을 접속해서, 음, 지금 백두천 남자 평복이 지금 초심자의 남자 갑주로 보이는 모습이네. 원래 제가 알기로는 물음표로 나왔던 것 같은데, 뭐 아무튼 흑의 근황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흑. 아니, 육백삼십까지 올라가는데요? 뭐야, 육백삼십으로 점핑한 건가? 잊혀진 전설. 와. 연섭 오 대 문파인 나래 문파의 문주. 가이드북도 쓰고 외자 아이디의 용천 제구검 주인이란 네임드였음. 그것도 인정. 와, 이 카와노 이, 이 형님도 진짜 옛날부터 이제 있었던 분인데, 야, 정말 대단하네요. 자, 레전드 흑. 근데 흑님의 근황은, 어, 아마 최근에 제가 바람의나라 흑, 어, 그 바연이 나오면서 이제 근황이 있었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어, 이게 아닌가? 네임드? 이렇게 쳐야 되나?
어, 이러면 나오죠. 자, 어, 바람의나라 최고 전성기 시절 가이드북 쓴 네임드가 쓴 모바일 바람, 연서버 랭커 흑을 만나다 이래가지고, 어, 이제 This is Game에서 이제 인터뷰를 이제 하신, 어, 이제 그런 기록이 남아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진명검입니다. 전사의 전설 같은 존재죠. 옆에 지금 세미가 보이는데, 이제 제가 듣기로는, 어, 진명검님과 이제 실제로 이제 결혼을 하신, 어, 그렇죠. 시-, 실제 부부 사이라고 돼 있죠. 음, 이제 진명검인데 한번 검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진명검. 자, 진명검님은 현재 레벨 육백오로 돼 있는데, 진명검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제가 바람할 때까지도 이제 있었기 때문에 정확하게 접은 기간은 이천십오 년 이제 그러니까 육 차 승급 나오고 나서 그때 이제 바람의 나라를 접으셨습니다. 이 당시 이제 리뉴얼 마동 시절에 이제 이 어여쁜 피앙새라는 분하고 쭉 고정을 했었는데, 레벨이 육백오인 이유는 이제 과거에 레벨 오백구십구가 이제 레벨이 확장이 되면서 육백오가 되었기 때문에 어, 현재 육백오에서 머물러 있는 상태고, 아마 이 이후로는 접속을 하지 않았, 않았던 것 같아요. 이후에 이제 접속을 했다고 하면은 지금 레벨, 레벨이 한 육백사십오는 돼 있었을 텐데, 어, 육백오에서 머물러 있는 걸 보면은 이제 이천십오 년 이제 한 이제 말에 이후부터는 접속을 하지 않았다는 걸 우리는 볼 수 있죠. 가문의 검이랑 가문의 복까지 이제 끼고 있는 거 보면은 그나마 이제 또 진명검님은 최근까지 바람을 할 수 있었다는 걸 또 알 수 있었습니다. 그렇죠. 이제 그리운 분들이 이제 되게 많이 있죠. 전설이시여. 하, 그렇죠. 살아있는 전설. 진명검님이 지금까지 바람을 했다면 어떨지는 모르겠지만은 우리들에게는 이제 참, 어, 레전드 같은 존재였죠. 자, 이번에는 다크 스텔스입니다. 다크 스텔스는 이제 타이틀에도 볼 수 있으면 알겠지만은 다꾸, 다꾸 커뮤니티를 이제 운영하던 이제, 어, 전설의 이제 레전드 유저 중에 하나죠. 다크 커뮤니티의 주인 다크 스텔스. 와, 다꾸 커뮤니티 주인장입니다. 야, 주인장도 아니고 주인장. 야, 이 멘트부터가 벌써 심상치가 않아요. 용랑 제칠봉에 청홍놀이까지 낀 거 보니까 그래도 딱 그 다꾸 커뮤니티가 폐쇄되기 전까지는 그래도 바람을, 어, 좀 열심히 즐기신 것 같습니다. 이분은 어딜 가나 있네. 야, 이 근황을 보니까 저분은 어딜 가나 다 있네요. 아무튼 다꾸 커뮤니티의 주인 다크스텔스님의 근황이었습니다. 자, 이번에는 무한메딕입니다. 무한메딕은 이제 주몽 서버, 이제 도사, 이제 베스트 일, 일 위를 굉장히 장기 집권한, 음, 유저 중 하나죠. 무한메딕님은 일단 주몽 서버이기 때문에 호동 서버로 검색해야 합니다. 왜냐면은 주몽 서버가 이제 호동 서버로 통합이 됐기 때문에 한번 검색해 보겠습니다. 무한메딕. 아! 안 나오는데요? 닉네임이 먹힌 건가요? 주몽.
어, 안 나오네. 와, 레전드 무한메딕의 근황은 볼 수가 없었습니다. 이렇게 쳐야 되나? 이게 서브통 이전에 그 닉네임을 검색해보는 방법이 있었는데, 아, 안타깝게도 우리 전설의 이제 무한메딕 캐릭터는, 어, 우리가 확인을 할 수 없었습니다. 조랑이, 만화가 원사운드의 주술사 캐릭, 부록으로 팬더 성문 나악당이 있다. 뭐, 네, 조랑이요? 여기 있지 않나요? 조랑이? 아, 얘는 조랑님이군요. 아, 저는 이제 조랑이의 짝퉁이고요. 어, 찐 조랑님은, 어, 우리 또 이제 원사운드님이 찐 조랑님이죠. 제가 조랑이의 근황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랑이. 음. 제가 원작자는 따로 있습니다. 그러니까 조랑이가 뭔지 모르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음, 이제 원작자분이 따로 있습니다. 조랑이. 아오, 야, 옛날 룩 그대로네. 근본이네. 초록색 통치마. 이 조랑이 같은 경우에는 실제로 또 그 이제 이벤트를 해서, 어, 조랑이 성문이 낙당 팬더 뭐 이렇게 출연한 적이 있었죠. 만화가 원사운드의 주술사 캐릭 조랑이의 만화일기라고 유명하다. 그렇죠. 이 유현, 유현님도 자주 보이네. 음, 그리고 이제 한번 또 다른 분을 봐야겠죠. 자, 도적과 술다. 이름 있는 도적들은 많았으나 특이하, 특이하게도 압도적인 임팩트를 남긴 유저들이 몇몇 되지 않는다. 회전율이 빠른 순위 변동인 때문인지는 몰라도 하지만 당시 제, 쟁쟁하던 조자룡 형칼, 무늬만 늑대, 머털녀 간의 경쟁에서 승리하고 최장기간 통합기간을 지킨 유리서버의 도술은 도적계통 마지막 전설. 자, 도적과 술다의 근황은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도적과 술다는, 자, 근황을 일단 알려드리면은, 음, 닉네임 술다로 변경하였습니다. 닉네임 술다로 변경하였고, 이제 서버 통합이 되면서, 어, 이제 이천십사 년 도적과 술다에서 술다로 닉네임을 한 번 더 변경을 하였는데, 어, 하지만 이게, 이거는 좀 옛날 자료죠. 한 이천십팔 년도의 자료인데, 이제 아직 그래서 도적과 술다 지금도 해? 라고 물어보실 수 있으면은, 네, 지금도 합니다. 그 근황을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도적과 술다. 여기 보시면은 이제 도적 베스트 순위 있죠. 어, 지금 저 아웅 수완도 보이는데, 여기 밑에 보시면은 저기 유리 서버가 지금 보일 겁니다. 지금 이 사이코란 닉네임이 보이죠? 음, 살아있는 전설 도적과 술다입니다. 사이코. 현재까지도 지-, 바람을 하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어, 술님이시군요. 지금 댓글 보면은 지금 뭐, 어, 술다야 멋지다 아직도 하고 있거나 이렇게 돼 있죠. 음, <laughs> 도적과 술다 지금도 하고 계십니다. 도적과 술다님의 근황을 한번 보기 위해서 제가 유리 서버로, 어, 한번, 어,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이제 유리 서버로 넘어오게 되었는데, 유리 서버 이제 인도 맵이죠. 이제 인도는 팔 차 승급의 이제 사냥터인데 한번 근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곳에 보이는군요. 젠틀, 사이코, 비문파, 개 레전드죠. 인품 보십시오. 만 칠백이십오. 이거는 진짜 이 정도의 인품을 쌓으려면은 진짜 이거는 하루에 인품 교환할 수 있는 개수가 열 개잖아요. 그러면 대체 인품 교환을 대체 얼마나 많이 한 걸까? 야, 진짜 이거는 진짜 살아있는 전설 그 자체가 아닌가. 도적과 술다. 와. 아이템도 굉장히 좋아요. 용천 제십검에 뭐 이런 이제 아이템들을 이제 착용하고 계신데 전투력이 칠만이네요. 칠만. 와, 엄청난 분입니다. 진짜 바람의 나라에 이제 살아있는 역사책이라고 볼 수 있죠. 도적과 술단. 음, 현재 이제 유일하게 아까 제가 근황을 알려드린 분 중에서 어, 몇 안 되는 이제 현역으로 활동하고 계신 분입니다. 이제 다른 분도 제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음? 살아있는 전설 풀리평. 음, 풀리평 이모가 지금도 게임을 하시, 하고 계시네요. 지금도 랭킹이 무려 사 등이나 돼요. 유리 서버. 음, 베스트는 아니지만은 와, 살아있는 전설. 진짜 꾸준히 하시네. 이분 아직도 랭커네. 바람 복귀했는데 팬입니다. 존경합니다. 진짜 옛날 랭커 그 자체죠. 와, 살아있는 전설이 아닌가. 음, 그런 생각이 듭니다. 해보자고요. 수완? 너무 평범하잖아. 얘, 이, 이 맨날 그 아웅은 맨날 보는 양반이잖아요. 이 검색해서 뭐 하게요. 팔백십일. 어, <laughs> 아니, 맨, 맨날 보는 사람이잖아. 아, 궁버지. 오케이. 지식왕 수완 한번 보겠습니다. 칠백팔십오. 아, 살아있는 전설이라고 하기에는 너무 쪽팔리지만은, 음, 이제 제가 이제 오백구십구, 육백오십, 칠백오십, 칠백구십구까지 찍었고, 이번에 팔백구십구까지 사실 도전인지는 제가 잘 모르겠지만은, 어, 뭐, 아무튼, 뭐, 그렇습니다. 어, 마지막은, 어, 그분으로 마무리해야겠네요. 배돈. 살아있는 전설이 아니군요. 로아로 넘어가버린, 어, 우리 이제 전 바통령, 음, 아나토님이 지금 여기 댓글을 굉장히 많이 달고 있는데, 아, 우리 바통령께서, 어, 떠났습니다. 이제 마지막 이제 이천십팔 년도 때 이제 칠 차까지 찍고 이제 바람의 나라를 떠나셨죠. 그리고 이제 바람의 나라 연이랑, 어, 뭐 지금은 이제 로스트아크라든지 이제 종합 게임을 하시는데, 음, 배돈.
저 이제 곧 십만 구독자를 앞두고 계신데, 음, 이제 종합 게임을 하시면서, 음, 가끔 이제 뭐 바람 와서 이제 유튜브 각도 한 잡아주시고, 이때 나, 내, 나도 나왔었네. 음, 현재 근황은 이렇습니다. 배돈. 자, 그래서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네임드 근황은 여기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꼬우면 카톡해라! 비에이디오엔.